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아드님의 증상으로 많이 걱정되실 것 같습니다. ADHD, 즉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는 주의산만, 충동성, 과잉행동이라는 특징적인 임상 양상을 보이는데요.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병적인 ADHD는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고 주의 집중을 유지하는 기능을 조율하는 뇌 영역의 미숙과 관련된 신경학적 원인이 기본 배경입니다. 임상에서 보면 에이디에이치디와 함께 잠재된 불안증이나 우울증이 있다면 주의 집중력이나 충동조절의 부정적 영향을 증가시켜서 에이디에이치디의 증상을 더욱 심하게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감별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조용한 ADHD 또는 얌전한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여 주의력 결핍 우세형 에이디에이치디일 경우 더더욱 그런 성향을 보입니다. 이 경우는 불안이나 우울에 관련된 치료까지 고려해야 긍정적인 반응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ADHD 치료에 대해서 고민되실 텐데요. 아이 체질의 약점을 보완하고 장부 기혈의 균형을 조절하면서 아이의 몸과 마음 그리고 뇌가 잘 자라도록 도와주는 것을 목표로 하는 한의학적인 치료를 적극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의원에서는 망, 문, 문, 절, 사진법과 같은 한의학적인 체질 진찰을 기본으로 하면서 ADHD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별하기 위해 심리검사, 주의력검사, 평가척도검사, 뇌기능검사 등을 진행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아이의 체질을 개선하고 뇌의 성장 발달과 ADHD 치료에 도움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약침치료, 뜸치료, 부항요법, 향기요법, 경추추나요법, 한방물리요법, 자기조절훈련 등을 병행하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에이디에이치디를 치료하는 양약과 한약을 병행하여 서로 상승 효과를 보는 소아 환자들도 많습니다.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한의원을 찾아서 상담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